1박 2일 같이 다니면서 자동차 방송 전도를 하시는 현장을 제가 직접 이제 많이 느끼고 경험해 보고 있잖아요. 그런데 이제 궁금한 게 이제 몇 가지 있어요. 예, 이렇게 자동차 방송 전도를 언제부터 이렇게 시작하셨는지 좀 말씀해 주세요.
왜 물어봐 이거요?
예?
왜 물어봐?
궁금하니까.
아유.
그래서 이렇게 목사님의 이 열렬하게 전도하시는 이런 거를 좀 다른 사람도 좀 열심히 전도하는 자극을 주고, 예, 좀 열심히 전도하는 분위기를 만드는 의미에서, 예, 몇 가지 중요한 얘기를 좀 해주시면 감사하겠어요.
참나.
네.
왜냐면 전도는 예수님을 믿는 사람이 전도 않는 사람이 어디냐고 성령님이 시키시는데.
네.
안 그래요?
예. 그렇죠, 맞아요.
다 하는 거지.
예.
그하고서 뭐 자극받을 이유도 없고 하나도 없고, 오직 성령 임하시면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유대와 사마리아 땅 끝까지 증인된다고 했는데, 그 당연한 건데 그것을 화제 삼는 자체가 좀 웃은 거예요.
예. 네. 아멘. 예, 아멘. 그렇죠.
예. 그만큼 전도가 약하다는 거예요.
그렇죠.
아, 당연히 할 일을 성경 보니까 내가 전도를 할지라도 잘할 것이 없으면 당연한 일이야. 당연한 일.
당연하죠.
예.
온 천하 만민에게 복음을 전파하라 그랬으니까, 예수님도 전도하셨으니까 제자들도 전도하라 그랬고, 오늘날의 예수 제자들도 전도하는 게 당연한 거죠.
그 당연한 거지. 그렇지. 네.
그 목사님은 이런 전도 생활을 언제부터 하셨는데요?
예수님 믿고 구원받고 즉시 했죠.
네.
즉시.
그때가 연세가 언제 몇 세쯤 되셨는데?
20살 정도?
오, 청년 때요?
네, 저는 노방전도.
청년 때 예수님 믿으시고 은혜 받고
예, 고등학교 졸업하고 즉시.
즉시.
예, 고등학교 졸업 17살 때 고등학교 1학년 때부터 믿었으니까 이제 고등학교 졸업하고 나서 즉각 전도, 노방전도, 개인전도.
응. 예. 그러니까 개인 노방전도를 하셨어요.
거죠.
그때 어떤 은혜를 받으셔서?
아니, 왜냐면
네.
우리가 죽을 자리에서 건졌잖아요.
오.
그리고 또 지옥 갈 거 천국 인도했고, 천국 있고 지옥 있는데 그 어떻게 전도할래요?
어이구. 오이, 그러셨구나.
어떻게 그냥 다녀? 양심 있지 하나님 앞에. 안 그래?
그 젊으실 때 어떤 것을 겪으셨는데?
네. 아우, 난 천국과 지옥을 확실했죠.
확실하게.
그렇지.
보시고.
분명 그 천국 있고 아니, 확실히 마음이 들어왔으니까.
경험하고 체험하시고.
하나님 우리 안에 들어왔는데 뭐 즉각 해야지. 그거 갖다 어디서 미루고 그래? 안 그래?
그러면 아프셨다가 좀 나으신 것도 그건 없고,
아니, 그건 아니야.
나는
예수 믿으면서부터 천국 지옥이 막 확실하게 마음에 들어오시고 깨달음이 오고 그래서 이거를 전해야 된다는 그런 그 사명감이 불타셨구나.
확실하게 완전히 들어왔지. 깨닫고, 완전히 100%. 전화 완전 오면 못 살죠. 그리고 사명감보다도 성령이 막 시키니까.
성령님이 그냥 불타게 역사하죠.
불타게 그렇지 시키는 거.
이야, 어느 교회에서 그런 은혜를 받으셨는데요?
아, 교회보다도 난 믿고서 바로 그렇게 된 거지. 뭐 그거는 교회 그런 것도 아니에요. 그래서 난 우리 교회 나오세요 이런 전도 안 해요.
그러면 누가 전도하신 거예요? 아니면 목사님이 성령인도 따라
성경 읽다가 성경, 그렇지, 성경 집에서 성경 읽다 하나님 일단 하나님 계신 건 알았지.
혼자서 교회가 아니고 집에서 성경을 읽으시다가 그게 이제 확 들어오셨구만.
천국 확 들어왔고 예수님 마음에 오셨고 내 모든 문제 해결받았고 믿고서 <laughs> 그렇지.
감동이 되고 예수님이 그냥 들어오시고.
완전히 해결받았죠. 아, 천국과 지옥이 있다는 걸 확실히.
이야,
그러니까 그때부터 내 속에 감춘 게 아니라 그냥 안 다녔죠. 막 또 노방전도 개인전도 이렇게 막 전도지 나눠주고 또 이게 기도해주고 결심하고 이거는 지금 이어서 하는 거예요.
오, 이야. 그러면 이제 청년 때부터 지금까지 그 몇 년을 지금 계속하고 계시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76세니까 <laughs> 계산하면 알죠.
76세. 20대부터 하셨군요, 전도를.
네, 20살 때
3, 4, 5, 6, 7. 그 50년 이상을 이렇게 노방전도를 하신 거군요.
노방전도 개인전도 또 목회도 시키시면서 하나님 목회도 시키시면서.
개인 노방전도, 개인전. 목회도 하시면서.
<clears throat> 난 전도 위주지 목회 위주가 아니야.
이야.
살짝 솔직히 말해. 난 목회는 그냥 하나 시켜서 하는 거지 전도 위주. <clears throat> 날마다 우리 교회 뭐 세우고 나오고 이런 차원이 아니야.
이야.
우리 게 아니라 딴 길에도 나갈 거 아니야. 전도 뭐 꼭 우리 교회 나오라는 법칙이 어딨어.
음, 음,
또 그 성도 많으면 관리하기도 바쁜데 전도 언제 하냐고.
음.
안 그래? 교회들 막 많이 찾아 들어봐.
그러면 고등학교 시절에 최초 그냥 누가 성경책 읽으라고 그런 것도 아니고
성경 하나님 아버지가 주셔서, 예, 주셔서 그냥
성경책을 본래 대대로 기독교 가정에 있었어요?
아니죠.
그럼 목사님이 1대이신가요?
우리 아빠 엄마 그 전에 교회 다니시다가 그만뒀지. 예, 그 때문에 그렇게 따지면 내가 나중에 또 다시 교회 나오고 했으니까.
그만두셨는데 그 목사님 스스로가 이제 성경책을 읽으시다가 이제 성령의 역사로 확 믿어지고 깨달음이 오셨군.
그렇죠. 예, 하나님 확실히 믿고 천국과 지옥이 천지 창조한 걸 믿고 내 세수가면 천국 가고 확실히 믿고 한 번도 의심해본 일이 없어 지금까지. 무조건 100% 다 믿고 믿어지게 하시고 하나님. <laughs> 내가 뭐 믿으려고 해서 믿냐.
그렇지. 그렇지.
하나님 믿게 하시니까 믿는 거지.
그렇지.
성경을 막 이렇게 많이 읽어도 천국 지옥이 그렇게 목사님 같이 확 깨달음과 강하게 부딪혀오는 그런 건 없는 사람도 많잖아요.
뭐 그건 뭐
근데 목사님이 천국 지옥을 성경 읽으시면서 그게 마음에 와 불타는 마음이 생긴 것. 천국 지옥을 전하라는 전도자로서 하나님이 선택하신 거군요.
그렇죠. 아, 그렇죠.
이야. 지금까지 50년 천국 지옥을 전하시면서 이제 노방전도, 자동차 방송전도 이렇게 해오셨는데, 해오시는 동안에 기쁨과 보람이 많으셨겠어요.
날마다 천국이지.
<laughs> 예, 기쁨과 보람은 날마다 천국, 마음의 천국이야.
천국도 최고의 천국. 아, 최고의 천국이지. 날마다 천국이지. 마음에 들어왔지. 하나님, 예수님 들어와 계신데 천국이지, 그럼. 예. 전도할수록 더 기쁨을 더 주시지.
기쁨이 나오시고.
예, 전도 안 하면 사는 게 아니야. 살고 싶은 밤 하나도 없어요.
그런 기쁨은 전도 해보지 않고는 모르는 거죠.
하나도. 전도 전혀 이해를 못하죠.
예.
그러니까 자꾸 이제 말로만 전도하고 판단을 하고 있지, 이제.
예.
예, 그렇지만 직접 체험해서 전도해야 기쁨을 알겠죠.
예. 제일 큰 보람이 마음의 날마다 천국, 생활이 날마다 천국.
<coughs> 그렇죠.
문제 해결도 해주시고 모든 거 채워주시고,
예, 그럼. <coughs> 천국 임했으니까.
예, 천국이, 예, 천국 생활을 하고 계시는군요, 지상에서.
예. 최고의 행복한 자가 되지.
<laughs> 이야, 예, 예.
그럼요. <laughs> 최고의 행복한 자가 되지. 더 이상 행복이 어디냐고.
성령님이 그렇게 역사하신 거군요.
예. <clears throat> 지금 죽어도 천국 가는데 그보다 더 전 행복이 어딨어요. 믿기 전에는 사는 의미를 몰라갖고서 엄청 방황했지.
네,
왜 사는지도 모르고 어디 가는지도 모르고.
네,
그러니까 막 허무하니까 고통받았지. 그래서 다 해결됐잖아. 됐지 뭐. 더 이상 뭐.
이야,
<clears throat> 아, 야가 아니라 그 인생이 당연한 거 아니야? 하루 살더라도 하나님 알고 가야지.
그 이제까지 전도하시면서 특별히 기쁘고 보람되고 감동스럽고 사람들이 예, 방송 전도의 말씀을 듣고 변화시켜지는 놀라운 그런 일들, 특별히 기억나시는 좋은 일.
아, 기억은 날마다 있지. 왜냐하면 예수 믿고서 예수 바로 전하면 그게 천국이지. 무슨 뭐 사람이 기뻐한다고 슬퍼한다고 막 욕한다고 그러고 저도 전도 무조건 기쁜 거지.
그렇지.
예수 이름이 생수고 빛이잖아요. 영생. 그분을 전하면 최고 기쁨인 거지. 그게 체험이지. 뭐 다른 걸 뭘 구하냐고. 안 그래요? 아, 예수 믿고 천국 가나. 그게 생수 아니야? 생명이고 빛이고. 그거 뭐 대체 뭘 막 대가를 바라고 막 거기서 성공을 바라고 막 무슨 뭘 돈을 바라고 뭐 명예 바래. 그 자체가 빗나간 거지. 예수 그렇지.
전파만 하는 거예요.
그럼 천국이 임한 거지. 더 이상 바랄 게 뭐 있냐고. 그럼.
거긴 그래요. 뭐 저도 그 교회 앞에서 하루 종일 전도해도 즐거움이 오고 하니까 목사님은 뭐 수십 년 맨날 하시니까 그냥 그 날마다 마음의 천국이지.
날마다 천국이죠. 날마다 천국. 갈수록 기쁨이고, 갈수록 즐거우고, 갈수록 희망이 있고, 예, 갈수록 천국이고, 더 이상 바랄 것 눈꼽만
기쁨이 오고 갈수록 기뻐지고 갈수록 희망이 있고, 갈수록 즐거워지고 기뻐지고 희망이 있고 소망이 차고, 그 감사한 일들도 많이 생기겠네요.
날마다 감사하지.
<laughs> 날마다 감사해요.
예수님 항상 그러면 날마다 기적 속에서 엘리야가 뭐 좋은 일만 있었나?
그렇죠. 어,
그렇지만은 날마다 불과 구름으로 인도하시잖아요.
야, 아,
모세도 그렇고. 그러니까 그런 삶을 이어주는 거지.
야, 야,
무슨 뭐 바라는 자체가 전도자가 아니야. 그 사람은. 그런 거 막 체험하고 막 돈 바라고 명예 바라고 이 사람은 전도자 아니에요.
음,
기복신앙, 물질신앙이지.
예.
우리 예수님 한 분으로 만족하면 그게 천국이지.
그럼 그냥 하나님 나라 위해서 이 영혼을 위해서 열심히 전도하면은,
그럼 <clears throat> 영혼들이 지옥 간 예수 믿고서 그러면 감사하고 다 목말라 있고 다 메말라 있잖아요.
음,
다 지옥 가고 있고.
그렇지.
그 전도하는 게 천국이지.
음, 음.
다른 게 뭐 있어? 아무것도 없어. 우리 항상 천국이요.
열심히 그저 욕심 없이 그냥 영혼 구원해서 전도하면 현실에 필요한 거는 다 채워주시는 거죠.
그러면 그게 천국. 채워주고 안 채우고 그런 차원이 아니라니까.
음,
채워줘도 천국, 안 채워줘도 천국.
아니죠.
무대뽀로 예수 한 번으로 천국.
이래도 감사, 저래도 감사.
그게 진짜 전도자지. 뭐 채워줘서 막 하고 막 내가 막 성공해서 하고 막 이건 맞아.
음,
육에 속한 사람들이요.
음, 어, 어.
전도해도 그 사람 전도 못해요. 순교도 못하고. 예. 기복신앙이지.
주의 일만 그냥 예수님만 위해서.
예. 예수 한 번 만족하고 예, 해야지. 아니 물에 빠진 놈 건져냈더니 보따리 내놓으라 그 식이지.
음,
아, 물에 빠져 죽어갈 놈 살렸더니 보따리 달라고 그런 신앙 가지면 돼? 무조건 물에 빠져 지옥 갈 것도 건졌으면 그걸 천국이 뭐 천국이지.
음, 예. 아주 기본 전도의 정신, 그것이 아주 확실하게 이제 그 돼 계신 거예요.
딱 하나 그게 돼야지. 아, 기초가 단단해야지.
음.
기초가 다 무너지지.
어,
사람 중심, 물질 중심, 명예 중심, 세상 중심 다 거기에 빠져 있잖아요.
오직 예수님 위해서.
그렇지. 다 빠져 있으니까 이 부작용이 많이 생기고 막 욕이 나오고 판단이 나오고 서로 싸우고 이게 막 이게 시기 질투하고 이게 바로 육의 신앙이지 영의 신앙 아니잖아요.
음.
그렇게 신앙 생각하면 안 돼.
항상 천국이지 뭐. 갑자기 또 내가 또 <laughs>
제 좋으신 말씀이네요. 다른 뭐 진행해 오시면서 그 어려우셨던 거라든지 뭐 그런 건 없으셨어요?
뭐다?
애로사항 같은 거?
아, 하나도 없지.
없어요?
아, 뭐 이거 무엇이야?
그냥
아니 하나님과 동행한 사람이 무슨 애로사항에서 하나님이 다 시켜서 알아서 하나님 책임지는 거지. 아니 내가 하나?
책임지고 그냥
하나님 시켜서 하는데 그럼 하나님이 책임지시지.
예,
그렇지만 고난 연단은 참고 나가야지 그 대신.
예,
예, 그 연단과 고난 주님도 받으셨으니까 바울도 그렇고 주님을 말할 것이 받으셨으니까 우리 주님을 따라가니까 연단 있더라도 예수 한 번으로 만족하고 참고 나가면 하나님이 인내는 연단, 연단은 소망을 주시잖아요.
예,
소망으로 이상의 고통이 오면 하늘의 소망이 가득 더 채워주시니까 감사합니다.
예, 예. 그 이제 이렇게 전국을 자동차로 방송 전도를 하시면서 이제 다니시면서 자주자주 이제 쉼도 가지시고 휴식 취하시면서 다니셔야 되겠군요.
뭐, 그 하나님이 그것도 건강도 적절하게 인도하시죠.
예.
네, 건강 피곤하지 않도록 또 해주시고 사랑하는 자의 잠도 중에 잠도 잘 자게 하시고 먹게도 하시고 뭔가 주님이 주관하시는 거야. 내가 하는 것이 하나도 없다.
예수님 오직 전하면서 전국을 다니시면서 이렇게 하시는 거 보면 굉장히 그 마음도 모든 삶도 이제 여유로운 마음을 가지고 즐겁게 이게 활동 다니시는 그 모습을 뵈니까 참으로 <clears throat> 오직 주님 위해서 헌신하고 충성하시는, 말씀대로 행하시는, 그리고 천국 지역을 그 열심히 전파하시는 그런 모습을 보니까 상당히 때에 따라서는 지켜보고 있는 제가 이제 감동이 되고, 다른 사람들도 목사님 전도하시는 그 모습을 볼 때마다 감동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야, 저렇게 전도해야 되겠다. 마지막 시대 열심히 전도해야지. 우리 한국 교회 교인들에게 당부하고 싶은 말씀 있으시면 한번 말씀해 주시죠.
<laughs> 한국 교인들에게.
네.
아유, 그치. 성령 충만 받으면 되지.
아멘, 할렐루야.
예수님을 가득 차면 진짜 그게 나부터 성령 충만 받아야 나보다 사랑이 넘쳐야 나부터 예수님을 바로 섬겨야 이제 이것이 전도지.
응, 응, 응.
남 전도하기 전에 나부터 변화되라 그 말이야.
그렇지. 예, 그 참 지당하시고 옳으신 말씀.
나부터 뭐 전도해야지. 남부터 전도 못해요? 안 그래?
옳으신 말씀. 예.
나도 예수님을 바로 되지 않은데 누가 감동돼서 예를 들어 말하면 전도하다가 무슨 일이 있어. 그걸 같이 싸운다면 그 사람은 무슨 전도자 자격 있겠냐고.
그렇지. 그렇지.
예수님 참고 숨겨더라도 축복 빌어주고 원수 사랑하고 이 정도까지 돼야지 남에게 복음의 사랑의 역사가 나타나서 변화되지. 변화시키는 게 전도예요.
그렇지.
예수님의 생수고 전해주고 먼저 나부터 변화되고 그러면 그 전도지.
옳으신 말씀.
그럼요.
뭐 올바른 전도자의 기본 자세가 나부터 예수 앞에 바로 서고 바로 행하고 성령 충만하고 사랑의 마음을 품고 그리고 정직하고 의롭고 진실하고 착하고 빛의 열매를 바로 살고.
나부터 그렇지. 바로 서야지. 바로요. 진실. 다음에 정직하고 의롭고 진실하고 착하고 의롭고 진실, 빛의 열매, 빛 가운데 걸어가고 이런 사람이 빛을 뿌리고 전도한 거지. 그것도 안 된 사람이 사기꾼이 전도한다고 믿겨?
그렇지.
그래서 사기꾼 너나 잘 믿어. 그지? 하나님도 그렇고 사람도 그렇고 너나 잘 믿어.
그렇지.
연단만 시간 받지.
음,
그렇지만 내가 완전히 그래서 변화되면 빛이 나가는 거지.
음,
말씀이 사랑의 빛으로 빛 가운데 걸어가고 사랑의 열매, 믿음에 굳게 서서 감사 넘치게 하고 또 깨끗하게 되면 사랑으로 역사가 돼요.
음,
사랑으로 하는 전도가 아니고서는 진짜 전도가 아니야.
음.
영혼을 사랑하고 그 영혼을 전할 때마다 지옥 갈 안타까워요. 저 영혼 천국 가기 바라고 이런 자세로 전도해야 그게 열매 맺는 거죠.
아멘. 할렐루야. 아멘. 할렐루야. 어떤 분들은 이제 전도를 해도 목사님 같이 기본이 안 돼서 아주 싸납고 남하고 그냥 못된 짓을 하면서도 앞에서는 그냥 전도한답시고 막 그러는데, 그런 사람들을 볼 때마다 어떤 사람은 에이 하고 눈 돌리고 비난하고 비평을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네.
근데 내가 죽고 십자가가 있어요. 십자가.
음,
내가 죽은 게 십자가거든. 부활이고. 내가 완전히 죽으면 절대로 내가 안 나타나요.
음,
예수님만 증거하고. 그래서 사람들이 내가 안 죽으니까 전도를 많이 하고 목회를 성공하고 그래도 내가 교제되는 거야. 내가 나를 위해서 일한 거야.
음, 음.
내가 안 죽었는데 주님이 일하겠어요? 내가 살았는데.
그렇지.
기본이 그거요. 자기를 부인하고 내 따라가겠잖아요. 내가 죽지 않으니까 전부 다 내 사업하는 거예요.
아멘. 음,
목회도 내 목회하는 거고. 성공하면 내가 교제되고. 이런 사람들이 많아요.
그렇지.
그 때문에 이게 참된 전도가 안 되는 거예요.
음, 맞습니다. 예. 옳으신 말씀이에요. 이제 올바른 전도자가 되려면 오직 예수님 앞에 자기가 바로 서고 자기가 모든 세속적인 거 다 버리고 자존심, 욕심 버리고 시기 질투 버리고 더러운 말도 버리고 생각도 버리고 부지한 생각도 버리고 온유하고 겸손하고 낮아지고 내가 죽고 날마다 죽고 십자가 지고 따라가고, 예, 정직하고 진실하고.
내가 죽어야 해요. 내가 없어져야 해요. 내가 자존심, 자아, 욕심, 시기, 질투, 더러운 말, 더러운 생각, 불의한 생각 하고 항상 온유하고 겸손하고 낮아지고 내가 죽고 날마다 죽고 그것도 주 십자가 지고 나 따라가고 이래야지 하나님 전도자고 하나 일이지. 내가 죽었는데 무슨 일이래. 내가 안 죽으니까 한국이나 세계나 다 문제가 된 거예요. 내가 죽는 게 이제 진짜 복음이고, 다음 은혜와 진리. 은혜는 값없이 받았잖아요. 진리는 내가 죽은 거예요.
예, 아멘.
십자가에 따른 거. 은혜와 진리가 두 가지 있어요. 은혜 받았으니까 내가 죽고 십자가만 바라보고 사랑을 가지고 주님을 따라간 거예요. 은혜 진리가 충만한 예수님 닮아가요. 그래야지 하나의 쓰임 받는 거지.
네.
진짜 뭐 내가 안 죽었는데 뭐. 다 살아있는데
그렇죠. 전도자의 가장 중요한 기본 자세를 목사님이 오늘 핵심 있게 말씀을 참 잘해 주셨어요.
하나님 영광, 성령이 하시는 거예요.
예, 그거 아주 귀하신 말씀입니다. 예.
아, 성령이 하시는 거지. 내가 했나?
성령.
예.
<laughs> 예.
내가 했다는 자체가 아직 멀었어요.
예, 성령 충만. 네, 감사합니다. 오늘 귀하신 말씀 들려주셔서 감사합니다.
영광 하나님의 영광.
많은 전도자들, 한국교회 많은 기독교인들이 우리 목사님 말씀에 이 기본적인 정신 신앙 자세를 가지고 또 가다듬고 많은 전도, 좋은 훌륭한 전도자가 많이 나타나게 되시길 바랍니다.
아멘, 아멘, 아멘.
감사합니다.